근데 나 그런 데 갔잖아.
시작할 것 같은데? But we can try to check. Ah, okay, you can check. Okay, video. 11.
<laughs> 이거 뭐야? 이것 때문에 더 추운 거 아니에요?
아니, 잠깐만, 두 개 있는데?
약간 홍삼 맛 나는데?
But too big, yeah? Okay.
Oh, it's good.
Yeah, maybe you I can.
장사 안 하나?
엄청 푹신한 거야? 어. 한국에서는 흔한 소파인데.
오! 오! 어? 맛있어요? 카사바칩이 제일 맛있어요?
일단
나시고랭.
우리 야채 이거 하나만 시켰나? 이거 뭐지? 짭짜이 두 개. 이게 짭짜이고 이거는 그 이 여기에 나오는 야채. 아, 저 생선에
그런 거예요?
생선구이에 나오는 야채.
나오는 야채.
아니, 좀만 끓이고. 물기 살짝 빠지면 빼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Take off ceremony 한번 해주세요.
약간 이거.
우리 망고 매니저한테 한마디씩 할까요? 망고 매니저 고마워요. 내일도 부탁해요, 모레도. 언니 그거 아세요? 언니 스포츠 매니저 잘린 거 아세요?
매니저.
우와, 신기하다. 어떻게 그렇게 잘라요?
쉬워요, 근데.
편지 보고 술 따라서 오라고 했던 동윤이.
적성을 찾았다.
아, 딱 반을 자르는 거예요?
네.
약간 이런 막 외향적인 둘째 누나한테 기 눌려서
잘 잘라서 그냥 여기 껍질에
갈비가 별로 안 크네.
제 동생 무슨 말만 하면 전
칼집을 내요?
칼집을 내서.
설명해 주세요.
우와. 우와. 우와.
벌써 다 드셨.
다시.
아니 언니 왜 이거 이렇게 하는 거지?
방패, 방패, 방패. 서핑 조롱인데 서핑 조롱.
킹밖에 따라해.
서핑 조롱. 아니, 물구나무서기 하는데 안 봐?
Excuse me. 먼저 가요.
저번에 말했던 그
멋있다.
아, 이거 웃겨서 어떻게 같이 뛰어?
어디로 뛴다고? 오른쪽?
앞질러서 우리 앞모습 좀 찍어야지. 앞질러, 앞질러. 이제 앞질러.
엉덩이가 있었어 보는데?
가, 이제 들어가.
가요. 화이팅! 다 뛰었어요? <laughs> 아니, 근데, 아니, 너무.
누가 제가 누가 때리냐고 이거 봐. 근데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After turning down again. Yeah, it's too late to turn back. Okay, finish.
놀러 갑니까?
두 개 중에 하시는 거예요?
알리 생각해서.
Huh?
Yeah. You like a great house and also YouTube house for you.
Nice. Oh, nice.
씻을게요. 현지 먹어. 감자튀김 먹고 싶어. 이게 우리가 아는 감자튀김 맛이야. 여기 맥주 팔면 딱 좋은데 맥주 있... 이 맛이야. 이 맛이야.
개맛있다. 진짜 개맛있다.
이거 케첩도 맛있어. 약간 핫소스를. 홍디 추워요?
Wow.
저도 난 프레스타트 한 번만 터뜨릴게요. 저 뭐지?
Sambal.
산발? 산발. 아.
Sambal.
이거 오지. 흰밥 필요하신 분 있으세요?
Nasi, nasi.
아니, 두 개.
Nasi putih.
잘하죠. <laughs> 운동 인플루언서 보고 따라온 건데요.
아.
하체 운동.
뭐야, 되게 예쁘다.
새끼들은 진짜 하나도 도움되는 게 하나도 없네 진짜. 알 것 같긴 한데 시도할 자신 없어.
가다가 딱
<laughs> 뭐야, 씨. <laughs> 영민 오빠 샤워하는 것 같은데?
그럼 저도 저 쬐끄맣게 한 덩이만 조금만 잘라주세요. 민지 영상 찍어?
네.
시럽을 한번 부을게요.
네.
이거는 식빵이 아닌 것 같아요. 얘는 내가 얘보다 잘한다고 생각했었는데 걔가 일주일에 두 번 중에 하루만 걔랑 겹치고 하루는 안 겹치거든요. 근데 제가 엄청 기분이 나빴던 날이 있었는데
괜찮다고?
근데 내일 일찍 사람 많을 것 같긴 하다. 5시에 문 떨어져.
짐을 몇 번 날라 왔다 갔다 해야겠네.
지금 가세요.
아니면 여기 사이에 빈틈이 있으니까 여기다 이거 실으면 어때?
네. 출발. 와우. 와우. 오. 그래도 갈치가 낫겠지? 투미 투미. 오, 맛있겠다.
근데 숙소가 너무 좋아갖고 좀 있고 싶긴 한데.
안녕하세요.
언니 거. 이건 어?
뭐지?
아, 좋아요. 아, 역시 유튜브는 달라. 아.
아니, 하면 엠빵이잖아.
오빠 밥 퍼드릴게요.
하면 엠빵이지.
오빠 그래서 밥 퍼드릴게요.
쌈발? 이거 쌈발인가?
퇴근하고 들어갈까 하다가 물별로 많다 해서 안 들어갔어.
오. 가자. 가자. 빨리 발 걸어 빨리.
1 땡. 끝.
계산. 안 갈 건데?
<laughs>
아, 쉣.
영상이야?
근데 걔네가
부디에게 나 서핑 알려줘서 고마워.
우리 같은 애들이
다음에 또 올게. 이 손이 이게 버릇인 것 같아요.
와, 손은 생각도 못했어.
이런 느낌이신 것 같아요. 일단은 스텝을 굉장히 빨리 밟으시는데 이런 아니 근데 입은 다물고 그냥 여기 땅을 보면 되잖아.
은지 앞에 보여요?
네, 앞에 보여요. 하고서는 은지야 이렇게 처음에 바투카라스에서의 마지막 서핑 소감이 어떠세요? <laughs> 뭐야?
뭔가 고춧가루, 매운 고춧가루.
막 습칠하는 것도 찍었네.
아, 미쳤다.
아, 근데 앉아 있으면 괜찮더라고요. 네, 서 있으면 아파가지고.
이거를
미쳤어. 잠깐만, 이거 좀 떼고.
생선 소스.
그 0.5로 해서 위에서 좀 찍어줘.
갈치가 3만 원이었던 것 같은데 이만큼이.
야, 갈치 하나 찾아야겠는데.
누텔라? 어, 도레도레?
치즈케이크 유명한데.
이거 도레도레 맞죠? 아니.
밍밍한 호두
너무 저 셔츠가 너무 핏된다. 상남이야, 상남.
어디야?
싸마스.
이름이 뭐야 여기?
응?
이름이 뭐야? 알룬 알룬. 우와, 냄새 좋다. 이거 이름이 뭐였지?
뭐? 엄청 안 잘리네.
잠깐만요.
호랑이. 그냥 큰 거는 그냥 오빠가 한 덩이로 먹으면 될 것 같아. 작은 거 예쁘다.
호랑이.
저 부디랑 나와서 사진 찍지 않았어요? 아, 붙어 있다. 군인 느낌 있어. 짠. 물고기 같아. 물고기 6마리.
내 발까지 나오게 한번 찍어줄래요?
이거 봐.
아니 근데 나도 지금 발 진짜 더러워. 아, 나 발이
아니 발이 상처가 심한데 이거?
종환이 형!
안 들리나 봐.
종환이 형! 박종환!
Go with you. Is it easy to travel here with the baby?
했어요. 이상하게 했어요.